너무 그냥 꼭 껴야 돼요? 콘돔? 껴본 지가 오래돼갖고. <laughs> 아니 아침에 하긴 했는데 기운만 뺐어. 하다 말아갖고. <laughs> 뭐 말도 안 했는데 웃고 그래. 좀 못해도 이해해요. 나 여기 온다고 어저께 우리 옆집 아저씨한테 노래 하나 배운 게 있거든. 목도 풀 겸 <clears throat> 차렷 배꼽 인사. 음악 줘 이씨야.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둘 둘 셋 넷. 야, 너 음악을 왜 그따구로 맞춰 이제 이씨. 여보, 음악을 잘 좀.
음악을 그따구로 맞춘 게 아니고 이년아. 이거 지금 노래라고 쳐부르고 저게.
아니 어저께 옆집에 준식이 아버지가 그렇게
아니 니 잘한다고 소문은 다 해놨는데 이. 야, 보따리 줘. 보내요. 안 되겠어. 야, 보따리 줘. 너 가, 너. 너 가. 가, 가. 너 가. 잘할 거요? 잘할 거요?
내 잘못이 아니야. 그 새끼 가리킨 그 새끼가 잘못.
그 새끼 잘못이요? <laughs> 잘한다고 그러는 게 박수 한번 쳐주. 보따리 여기다 놔둘 거야, 내가 지금 여기다가.
여보, 내가 아는 노래 해도 돼? 저 새끼 승질 더럽네 저 씨. 저거. 아니 괜찮아요. 왜냐면 우리 신랑이니까 오래 살라고 욕하는 거예요. 손님들한테 어떻게 욕하겠어요, 그죠? 하여튼 저 씹새 뒤져야 내가 보험금을 받겠는데 저 씹새 뒤지기 전에 내가 먼저 뒤지겠다고 스트레스 받아갖고. 여기 와갖고는 뭐 자기 거 물건 크다고 혹시 뻥 안 치요? 쳐요? 아이고 먹어본 년이 알지. 7cm 이상으로 크어본 적이 없어. 어우 씨, 여보 확실히 <laughs> 이거 반응 이거 좋네 이거. 혹시 나 없는 동안에 여보 혹시 수술했어? 어쩐지 저 새끼가 돈을 안 붙이더라. 결국은 내가 저거 찾으러 왔잖아. 그러면 아까 그거는 웃기려고 한 거고 나 목 풀려고 해도 돼요? 아우 내가 뭐 할 줄 알고 그냥 눈들이 아주 반짝반짝거리네. 지랄하고 엿먹자 그럼 다 딴 데 쳐다보고.
오늘 엿 안 팔리면 내가 어떻게 하는지 봐봐. 울산역 가갖고 확 몸 팔아버리라니까. 그것도 안 되면 난 내일 여기 해변가에서 비키니 입고 선탠 할 거. 여기 저 일산제 해수욕장 아 물 더럽다고 전국으로 소문 다 나가라고 나 선탠 할 거야. 하여튼 알아서들 해. 뒤에 서 계신 오빠들 앉아있는 사람들은 걱정이 안 돼. 꼭 저 뒤에 서 있는 저 사람들이 무서워 죽겠다 아주. 그리고 대부분 뒷사람들 조사해보면 다 내 집 갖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거의 월세 사는 것들이 많아. 대부분 이제 고시원 사는 사람들 아니면 여간 이제 달방 사는 사람들. <laughs> 웃자고 한 얘기야. 예. 자, 왔으니까 목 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차렷 바치고 인사. 이걸 들어야 돼. 안 그러면 막 앞으로 꼬꾸라져. 하도 무거워갖고. 빠바바바바. 어우, 내 스타일이야. 남자가 이 정도는 돼야지. 아우 씨, 저따구로 생겨갖고 저 씨. 눈 안 깔아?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. 나는 음악 조금만 줄여주세요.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 속을 걷는다. 마음이 아파도 잊어야 할까요? 돌아올 수 없을까? 돌아올 수 없을까? 못 잊을 것은. 2절은 디스코 5번. 아따 그냥 애쓰네. 얼른 찍으시오. 아 이따가 녹선이 나오면 찍어. 아 나는 찍으면 자다가 괜히 그거 한번 보면 가위 눌리요. 아 이런 거 좋아요? 참 우월해로 열심히도 찍네. 그렇지. 핸드폰 갖고 이만한 카메라 효과를 내고 있잖아 지금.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 속을 걷는다. 그 모습 그리워도 잊어야 할까요? 돌아올 수 없을까? 돌아올 수 없을까? 못 잊을 것임처럼. 잘하지요? 아유, 내가 진짜 가끔 우리 엄마를 많이 원망해요. 딸, 나 집에 딸이 귀해갖고 나 하나인데 맨날 우리 엄마한테 좀 맨날 맨날 뭐라 하잖아. 내가 딸 하나 있는 거 좀 이쁘게 나눴지 우따구로 나눴냐고. 근데 우리 엄마 하는 말이 야 이년아 너 태어날 땐 이뻤대야. 조금 더 올려도 돼요? 우리 여보가 지금 쫄았어 내가. 아사, 하, 하. 내가 가면 자연히 이게 자리가 딱 터져. 짜짜짜짜짜짜짜짜짠 짜짜. 나를 봐, 나를. 나를 봐. 아야, 이 지금 어떻게 느낌이 오요? 느낌이 안 와? 가슴 버리고 객기 주님의 창고물 한 바가지 해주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? 저기 목 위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님 소리 잊고 살았던 엄마는 우리 고개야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국준이 한숨이었어. 좋다. 아싸. 너무 흔들면 살 빠지니까 살살 흔들어야 돼. 그리고 나는 뒤태가 이뻐. 뒤태가 잘 봐봐. 아야 웃지 마라.
배꽃이 가슴 버리고 객기 주님의 작품을 한강같이 해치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. 작은 목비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 서를 잊고 살았다. 엄마는 우리 고개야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니 한숨이었어. 뭐예요? 오빠, 오빠 열심히 살게요. 오빠 봐라 이 새끼들아. 한숨이었어. 차렷. 이거 오빠 왜 줬을까 나를? 저 인간이? 어머 어머 <laughs> 누구신가 그랬는데 일부러 연락 안 했는데. 아유 안 줘도 되는. 어머 어머 이거 고마워요. 미치겠네. 보고 배워 이씨. 응? 응? 잘하면 나와? 현대다 야. 만순이 오빠. <laughs> 아니 이름이 참 귀엽네. 아이고 아니 저기 오라버니 고마워요 진짜. 아유 내가 예, 전화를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어떻게 알고 오시고. 아니 근데 우리 오라버니는 그렇다 치고 여보 저 새끼가 이거 왜 줬을까? 나 이해 안 돼. 저거 분명히 오늘 나 따먹으려고 줬을 거예요. 그치? 이건 폼 잡아야 돼. 아우! 슈! 야, 춤추기 좋다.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이 내 마음을 뺏어버렸네. 어쩌다 마주친 그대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오빠 들어가 있어. 내가 이따가 한 번 줄게. 말 이니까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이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. 피어나는 꽃처럼 아름다운 그녀가 내 마음을 뺏어버렸네. 이 수천 명은 그대고 있는 걸 사로잡아버렸네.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tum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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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라보인가 봐. 못하는 게 없어, 못하는 게. 안 보여 언니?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용기가 없을까. 아까 못한 거. tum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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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보이나 봐. 자, 차렷 바치고 인사. 잘한다. 앵콜. 참 진짜 음악을 아셔 확실히 울산 분들이. 앵콜 하나 더. 야, 슈퍼맨 하나 찍어놔라. 놀아줘요 슈퍼맨. 응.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나도 사실 제가 오기 전에 얼마나 한 2달 가까이 엿 먹었잖아. 나는 엿은 안 팔라고. 근데 우리도 공연만 하면 얼마나 좋아, 그죠? 근데 여기 전기세만, 전기만 좀 제공받지 밥도 우리 돈으로 하여튼 진짜 우리도 다 자식도 있고 부모들 있고.